제가 한 사 년 전부터 티와이를 한 오천만 네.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아싸, 유튜브 나온다.
찍고 있어요.
어, 이것도 빨리 이렇게 올려.
어,
어, 남자분이 이렇게 팬인 경우는 없는데.
막 맨날 저한테 그래요. 영상 또 안 올라왔어?
세뇌당했어요.
또 안 올라왔어? 막 이래요.
감사합니다.
저 저번에 와서 이것도 샀어요.
어? 혼자 오셨어요?
어필 어필.
아니요, 같이요.
저랑 같이 왔어요.
아, 같이. <laughs> 감사합니다.
혼자 오기에는 아직 좀 <laughs> 내공이 딸리네요.
<laughs> 아니, 오늘 오픈하신 분들도 커플이신데 여자분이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같이 오셨더라고요.
아.
그게 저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 요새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정신 감사합니다. 얘도 같이 넣어드릴게요.
네, 넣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내세요.
안녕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계세요. 영수증 버려드릴까요?
네.
자, 가보자고.
아, 영상 이건 진짜 영상 각이야 이거.
자, 가보자고.
어, 저 결제. 결제했어요? 아니 결제 다 하고.
저 계좌이체.
아, 한 번에
이게 뭐야?
울고 있어. 아, 너무 귀여워.
빗자루예요?
정말 내가 미안.
아니, 내 스타일. 아니, 도끼, 도끼에 맞은 거.
그루터기. 도끼. 아, 그.
아, 땀나. 너무 더워.
나무야?
나무야?
언제 언제? 내가 뭐야?
개다.
원하는 게 나오셔야 돼.
어, 개야? 어, 사장님 거 나왔다.
뭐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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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니, 금손이시네요, 혼자.
환불이야. 어떡해 어떡해.
환불 안 돼요. 환불 안 돼.
어머 어떡해.
환불 안 돼.
어머 나 어떡해.
환불 안 돼. 환불 안 돼.
내 거는 이상한 거 뽑다니. 미안해요.
네, 어, 미안해.
아, 이게 그 소녀구나.
아니.
어.
네.
아니.
아, 되게 내 스타일, 내가 원하는 걸 뽑으시네.
원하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빨리 꺼내, 빨리 꺼내. 그럴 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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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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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토마토, 아, 이거 내 위시. 내 위시. 토마토 너무 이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귀여워.
어? 버섯?
버섯. 참새인데.
아니, 맞아요.
아, 참새, 참새.
와. 와. 어, 다 여기 또 있구나.
아.
<laughs> 이거 제 다른 사장님 위시인데. 와.
옥수수.
뭔가 들어오시는 눈빛이 반가워 보여가지고.
아니, 구급이 먹을 먹을
앞에 서명 손으로 한번 그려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앞에 서명 손으로 한번 그려주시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 알게 돼갖고 그 열심히 먹었어요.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봉투 담아드릴까요? 커플이시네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뻐요.
하시면 이만 팔천오백 원이고요. 네, 카드 먼저 받으시고 봉투 담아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로케가 아주 많이 있네요.
네, 오늘 좀 유난히 <laughs> 보통 많이 없는데 그 어제 많이 들어왔어요.
다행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 어제 또 한바탕 나가고 타이밍 좋게 오셨어요.
음.
손으로 서명 한 번만 그려주시고요.
오늘은 사장님이 계시네요.
네, <laughs> 저번에 다른 분 계셨나요?
가끔 랜덤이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토요일에 계신 분도 저보다 보통 많이 구매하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맨날 알바비 다 <laughs> 뭐, 네.
아니, 엄청 막 캐릭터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많이 아실 거예요.
신기하다.
다른 가게 라방도 많이 하시고
음.
저보다 실사용 후기를 많이 들으실 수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네.
사장님 보러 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너 누구냐? 어, 맑은 눈. 네, 괜찮아요.
너무 막눈인데.
아, 괜찮아요.
아니, 빵 도둑이래. <laughs> 입에 맨날 빵 도둑.
이거
<laughs> 얘네 둘이죠?
귀엽다. 귀여운 거 샀다 했잖아. 봐. 귀엽 귀엽. 내 눈이 죽었다. 아, 아니, 떼주세요.
네.
무한은 귀엽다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샀어요.
<laughs> 타이밍이 딱 좋아가지고 모스카 많이 안 들어오는데 <laughs> 아주 주인 만나려고 타이밍 맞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쵸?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처음, 처음, 맨 처음 했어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드린 거 없겠죠?
네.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난 삼만 원이요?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 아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웃겨.
네, 카드 먼저 받으시고요.
어디다 뭐
따로, 따로 해드려요? 같이 해드려요? 어떻게 해요?
저도 받을래요.
아, 따, 따로 주세요.
아. <laughs> 보통 이제 여자친구분 먼저 보시고 약간 같이 입덕하거나 아니면 왜 보냐 이렇게 <laughs> 싸우거나.
저희는 남자친구가 먼저 보고
아, 진짜요?
네.
알려주세요.
가능한 일인가요? <laughs> 제가 뭐라고 이렇게 사인을 <laughs> 그새 늘었어요. 그래서 매번 다릅니다, 사인 생긴 게. <laughs> 어, 성함 써드릴까요?
네.
<laughs> 성함 어떻게 되세요?
그냥 만주라 써주세요. 만주.
만주?
네. 델리.
입니다. 잘 먹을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 이천오백 원이요? 네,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언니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같이 나와드릴게요.
아, 감사해요. 어제 스토리 봤어요.
아!
어, 열받아가지고.
<laughs> 와, 진짜. 제가 불 다 끄고 아예 문 닫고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올라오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응, 네, 응, 그럴 수가.
그래서 여기 다 끈 채로 했더니 됐어요.
응, 아,
<laughs> 그래도 알바생분이 그거 싸게 사셨어요, 바로.
아, 진짜.
네.
음,
<laughs> 하시면 만 사천오백 원이고요.
네.
봉투 하나 드릴까요?
어, 네, 부탁드릴게요.
네. 카드 뽑아가셔도 돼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떡하지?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핑크, 핑크.
핑크? 이만 오천 원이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네. 네, 카드 먼저 받으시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왜 무거운가 했더니.
어, 어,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메론방을 열심히 내려가시네요. <laughs> 누르셔도 돼요.
어, 네.
<laughs> 랜덤 깡 하기 전에 많이 누르세요. 카드 뽑아가셔도 되고요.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너무 세가지고.
이네요.
뭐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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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laughs>
퍼즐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 곱하기 오짜리인가 봐요.
아,
<laughs> 다시 나와야 돼. 영수증 필요하세요? 쇼핑백 하나 드릴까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아, 요즘. 아, 너무 귀여워. 아, 소품샵 진짜 많이 가봤는데 여기
아,
진짜요?
정말 최고예요.
감사, 감사합니다.
제 마음 일 위.
<laughs>
정말 너무 너무 좋아요.
사장님 인스타에 합정 최고 소품샵이 되고 싶은 그, 그
되고 싶다.
아, 최고
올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소품샵이세요, 이미.
<laughs> 봉투 하나 드릴까요?
너무 좋아.
네.
네.
<laughs> 자주 오세요. 어, 두 분 카드 커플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너 따라했니?
어, 우리 커플인가 보.
<laughs> 친구분한테 과자랑 키링 드렸으니까 나눠가세요.
맛있는 거 먹어요? 어, 일단 일단 내가 줄게.
<laughs> 여기 어디, 어디 자르드릴까요? 둘 다 그냥, 아, 네네.
이렇게, 네, 달고 갈 거라서.
입니다. 눈이 있나요?
네, 눈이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산규도 하나 까도 되나요?
네, 그럼요. 마셔도 되죠.
사장님의 기운을 받고 싶어요.
<laughs> 이거 한번 누르고 가세요. 럭키 버튼. <laughs> 위시가 있나요?
저 이거 쇼핑카트 담긴 애요.
아, <laughs> 그 귀여워. 뭐예요?
아, 어, 근데 이거 문어도 너무 귀여워요.
아, 문어 있는 거야.
문어 있는지 몰랐어.
<laughs> 문어 가방. <laughs> 얘가 약간 투명한 애들도 나오고 그래요.
투명한 애들도 있어요?
약간
네.
좀 더 뺀지르르하게 표현된 얘네가 있거든요. 얘네가 조금, 네.
아, 투명해요? 어. 아니, 유튜브 언제, 언제 올라와요?
그러니까요. 언제 올라가죠? 저 언제 올릴 수 있죠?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다섯 번 보면 지루할 영상이지 않아요? 조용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그거를 보다가 잠들면은 이제 완전 꿀잠 자요.
아, 또 보게 돼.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다른 영상 볼 때 보통 잘 때 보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성향이 방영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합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요거 결제해드릴게요. 두 분 다 하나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지금 해요. <laughs> 영수증 드릴까요?
아, 아니요.
네.
이거 까, 까, 죄송해요.
네, 여기 앞에서 까셔도 돼요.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네.
아, 왜 나왔어?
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뭐예요?
아, 아, 저 파란색이랑 이 흰색 하고 싶었는데.
<laughs> 일식 아닌가요? 아, 근데 얘 하... 혹시 화면에 잠깐 찍어도 될까요? 유튜브 하고 있는데. <laughs> 왜 어떡해. 와.
<laughs> 아니, 원래 여기 저만 알던 데였는데, 네.
네. 소개시켜 주셨나요?
근데 여기 지금 미쳐가지고 다 돈 들어가서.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최근에 오시진 않았나요?
저 계속 디엠이랑 라방 구매하다가.
과자 넣어드렸어요.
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 지금 가지러 갔어.
아, 아니에요.
아까 뭐 있었죠? 나간, 뭐가 나갔더라?
그때 저한테 사진, 네, 그 디엠으로 카톡 하다가, 아니, 아니, 메시지 보내다가, 네, 근데, 어,
포테토가 나갔나? 네. 어, 일찌감치 보내주잖아요, 오늘. 그래서 미리 그냥 디엠으로 있으면 다들 결, 선결제하고 찾아가시고 이러거든요.
네. 음.
나중에 그렇게 가시고.
아니, 저 이것도 저번에 문의주셨는데, <laughs> 서머달인가? 네.
이거 저번 주에 들어왔어요. 저번 주에 추가로 그 이후에 처음 들어온 거여가지고 요 타이밍 완전 잘 가죠.
구름이.
그러네. <laughs>
어.
귀여운데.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대박!
대박!
우와.
어, 이렇게 중복 가져가시는 조합은 또 처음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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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끄러워 두 개를 대충.
득템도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제, 제가 일본에서 그 가차 봤는데 아 사장님이 생각나가지고 요새 그 구경하게.
아, 네. 네. 아. 진짜요? 감사해요. 너무 웃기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요?
아,
앞에 손으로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 빵도둑 좋아하시나 봐요.
저, 네.
<laughs> 저도요.
<laughs> 저 아직도요. <laughs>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